인생 세 번째 로맨스 판타지입니다. 와, 로판 레알 개꿀잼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3개 봤는데 3개 다 재밌었습니다. 로판 덕후 친구 추천으로 무심코 한번 보게 됐는데 일반 먼치킨 웹툰이랑 비교해보면 사이다가 정말 압도적입니다. 로판이 왜 이렇게 인기가 많나 했더니 개꿀잼 인정. 악녀는 모래시계를 되돌린다. 악녀는 두 번 산다를 이은 악녀 시리즈 세 번째 명작 악녀는 오늘도 즐겁다. 그래서 제 점수는요. 능력있고 이쁜 차가운 도시의 여자 소진, 행정고시 준비하는 남친 월급으로 자그마치 8년 동안 존나게 뒷바라지했더니 이게 웬걸. 합격하자마자 바로 까이고 친구랑 결혼한답니다. 그 친구 새끼는 화딱지나게 청첩장 주면서 꼭 와달라고 하고, 이야 이건 진짜 선 한참 넘었네. 우울한 마음, 마음속 잔뜩 낀 고구마를 털어내기 위해 취미인 사이다 로맨스 판타지를 찾아 읽던 우리의 주인공 소진. 자기랑 비슷한 처지의 악녀에게 동변상련을 느낍니다. 대륙 최고의 상단을 운영하는 공작가의 외동딸, 외모 출중, 몸매 훌륭, 두뇌 박식 모든 걸 다 가졌는데 자기를 봐주지도 않는 약혼자 황태자에게 사랑을 구걸하다가 여주인공에게 결국 당해 사형대의 이슬로 사라지는 그런 악녀. 사이다를 바라며 읽었던 로판은 오히려 고구마만 가중시켰습니다. 터지는 혈압을 가까스로 누르며 잠이 들어버렸고, 아니 이럴 수가, 정신을 차려보니 소설 속 악녀가 돼버렸네. 와, 이제 돈이 넘쳐 흐르는 대부호의 딸이 되는 건가? 개부럽습니다. 약혼자 뺏기고 주인공이나 괴롭히는 악녀의 빙의한 주인공 소진. 하지만 소설 속 내용처럼 여주에게 질질 끌려다니다가 약혼자 뺏기고 인생 존망할 생각은 조금도 없죠. 바로 약혼자에게 파혼 신청하고 넘치다 못해 줄줄 흘러나올 정도의 막대한 부와 권력으로 인생 200배 즐기기 프로젝트에 돌입하게 됩니다. 잘생긴 남자들과 데이트하고 춤추고 사고 싶은 거 막 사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약혼자에게서 벗어나니 하루하루가 그야말로 환상의 낙원. 진짜 개부럽다. 하긴 저렇게 막대한 부와 권력이 있는데 자기 봐주지도 않는 남자에게 목숨 거는 건 솔직히 많이 모자라 보이긴 하지. 자기에게 관심을 주지 않자 소설 속 여주인공이 계속 시비를 걸지만 무시하고 열심히 인생을 즐기는 우리의 악녀 주인공. 과연 그 끝은 해피엔딩이 될 것인가? 초반부터 폭풍 사이다의 연속, 사이다 삼키다가 식도마저 얼어버릴 것 같은 지독한 청량감에 몸서리가 절로 쳐지는 아주 아주 개꿀잼 웹툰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로판 로판 하길래 그런 걸 왜 보나 싶었는데 와, 진짜 이 장르가 국가대표 사이다 장르라는 걸 확인하게 된 셈. 여주 성격도 시원시원하고 자유분방한 게 너무 맘에 들고 꼴불견 여주 연맥이는 장병도 아주 만족스럽고 아낌없이 돈질을 하는 게 그 라면으로 하루 연명하는 내 인생을 대리만족시켜준 감사함까지. 아무튼 이 작품 레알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제 점수는요, 90점 드리겠습니다. 요즘 90점 넘는 게 많은 이유는 막 올리는 게 아니고 주관적 진심, 재밌는 작품들만 골라서 하다 보니 요새 90 이상이 좀 많아졌습니다. 이상입니다.